본문 말씀은 어, 창세기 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아, <clears throat> 창세기 십 장, 아, 십일 장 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어, 오늘도 어, 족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셈의 족보가 나고요. 데라의 족보가 오늘 나오는데 오늘도 이렇게 이름이 많이 거론이 됩니다. 일단 어, 새벽 기도회는 어, 성경을 읽는 개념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저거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십일 장 십 절입니다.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 세 곧 홍수 후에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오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사백 년을, 아, 사백삼 년을, 어, 자, 어, 지내며 자녀를 낳으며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후에 사백삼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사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르우는 삼십 세, 삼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후에 이백칠 년을 <clears throat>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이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clears throat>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를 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래는 임신하지 못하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어, 이렇게 또 족보 얘기가 나옵니다. 사실 어, 노아 홍수 이후에 어, 십 장에서 어, 어, 족보의 그 노아의 세 자, 자녀 <clears throat> 자식 셈, 함, 야벳의 어, 족보를 어, 기록한 것이 십 장에서 있는데 다시 십일 장 어, 십 절부터 또 셈의 족보에 대한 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장과 십일 장이 좀 틀리는 점은 뭐냐면 어, 그 노아의 자손 전체를 얘기를 하고 주로 자식의 이름을 나열한 게, 어, 그 십 장에서의 족보의 어떤 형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노아의 아들, 어, 야벳부터 이렇게 족보가 이어지고 그 다음에 함에 대한 자녀의 축복이 풍성하게 이루어진 것을 합니다. 그래서 그, 그 함의 족속을 통해서 <clears throat> 가나안이 족속이 나고 또 블레셋 족속도 그 함의 족속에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알았고요. 어, 또 십일 장으로 넘어가면서 그것이 족보 얘기가 잠시 끝이고, 어, 바벨탑 사건이 일어납니다. 많은, 어, 인, 어, 사람들이 번식하면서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르다가, 어, 시날 평지에서 그 바벨 탑을 쌓기로 결정을 하고 그들이, 어, 진흙으로, 어, 벽돌을 쌓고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해서 아주 높은 탑을 건설하다가 그 건설하는 목적이 그 탑을 높게 하여 하늘에 닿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하늘을 닿게 한 다음에, 어, 사람의 그 이름을 드러내고 우리의 흩어지는 것을 막자는 목적으로 이렇게 지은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들을 막을 방법이 없어서 언어를 혼잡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각 나라별로 언어가 다 틀려져서 흩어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또 다시, 아, 지금 셈의 족보를 얘기하면서 지금 이 셈의 족보의 방향이 어디냐면, 어, 지금 아브라함으로, 어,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십 장에서 아브, 어, 그 족보는 노아의 그 이후의 족보인데 그냥 어, 아들들의 어떤 그들의 번성하는 아들들의 이름이 나왔다 그러면 지금 이 십일 장의 셈의 족보는 아브라함을 향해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오 장에서 이제 아담의 족보는 어디를 향했냐면 노아를 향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 아, 아담에서 십삼 대 손이 지금 음, 누구냐 하면 노아입니다. 노아 이후에 노아로부터 이제 셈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다른 아들의 족보가 이어지는 게 아니고 셈의 족보로 이어져서 아브라함까지 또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셈으로부터 십삼 대가 누구냐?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담의 에, 후손 중에서 십삼 대가 노아고 노아 이후에 또 십삼 대가 누구냐? 아, 아브라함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어, 다른 사람은 모르고, 어, 형제 중에, 어, 지금 아브라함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누가 나셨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의 족보의 흐름은 지금 누구를 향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날 때부터 그 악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그 악한 자손들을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 하나님이 이루고, 이루고자 하는 그 계획은 뭐라고 합니까? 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어, 이렇게 구원의 역사가 지금 써내려간다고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때 그 아브라함의 할아버지 격이 되는 데라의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도 셈의 족보와 데라의 족보라고 이십칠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셈의 족보는 십 절에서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셈은 백 세 곧 홍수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십칠 절을 보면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람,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그러면서 그 데라의 그, 어, 데라의 에, 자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집중하는데 그 중에 누구에게 이제 집중되고 있냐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아마 계속해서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 이렇게 그 다음에 야곱은 요셉이 연결이 되면서 이제 이스라엘의 백성이 이제 애굽에서 이렇게 구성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상한 것이 이제 아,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를 들었는데 아브라함의 아내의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그러니까 세 형제 중에 자녀들과 이렇게 아, 그러니까 사촌끼리 이렇게 결혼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어, 특이하게 삼십 절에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그리고 어, 데라는 어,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면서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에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러니까 어, 지금 그들이 우르에서 지내다가 지금 어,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 아버지가 데라라는 그 아버지가 아브라함과 또 그 손자 롯과 그 며느리 사래를 데리고 가나안으로 가다가 하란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어, 데라는 죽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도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의 후손이 별과 같이 모래와 같이 많을 거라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는데 그때도 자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형편과 전혀 다른 어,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우리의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또 어떻게 이어지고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써지는지 우리가 아, 우리 자신은 잘 몰라도 우리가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 저, 자자손손 또 어, 이렇게 구원의 족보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은 이유가 이 족보 안에 우리를, 우리의 이름을 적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걸로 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할 일은 이것밖에 없어요. 소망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에요. 이 동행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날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또 말씀을 보는 거예요. 말씀 없이 하나님 믿음 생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만 믿는다, 그런 게 믿음 생활이 아니고 말씀을 읽고 말씀이 주시는 그 은혜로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사는 것이 하나님 믿음 생활이에요. 그래서 매일 이렇게 성경을 봐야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안 보고 또 하루를 지내잖아요. 우리 안에 악한 것이 또 이렇게 많이 드러나요. 뭐 우리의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의 악한 본성이에요. 근데 그 악한 본성을 덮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도 우리의 악하고 추한 모습을 생명의 강, 생명의 생수로 이렇게 이렇게 흘러 넘쳐야지 우리의 악한 본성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을 생각하고 주의 말씀에 붙들어 사야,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임을 매일 고백해야 됩니다. 아, 여러, 그 우리 성도님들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또 육신적으로나 또 물질적인 것이나 또 뭐 여러 가지 사람하고의 관계가 또 여러 가지 힘들겠지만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렇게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희망을 이렇게 놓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땅의 삶을 또 매일매일 한 발짝 한 발짝 뚜벅 뚜벅 이렇게 걸으면서 우리의 인생을, 이 땅의 인생을 살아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우리의 삶은 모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나 좋으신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셈의 족보와 데라의 족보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온 땅에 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또 새로운 족보가 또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